요즘 들어 알바생 최저시급보다 월등히 높아져만 가는 고귀한 커피님과 나의 처량한 신세. 과연 우리가 마시는 각양각색의 커피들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함께 알아볼까요? 첫 번째로 라떼나 카푸치노보다 더욱 부드러운 맛을 내는 카페 브리브입니다. 우선 에스프레소 위에 우유와 크림을 반씩 섞어서 부어주고 그 위에 우유 거품을 올려주세요. 두 번째로 설탕 대신 꿀을 넣어 만든 카페 콘 미엘입니다. 달콤한 꿀을 먼저 바닥에 깔아주고 에스프레소, 뜨거운 우유를 차례로 부어준 다음 그 위에 시나몬을 덮어주세요. 세 번째로 달걀 노른자가 들어가는 비너 멜랑슈입니다. 에스프레소 위에 달걀 노른자를 풀어 올려주고 흑설탕 두 스푼과 휘핑크림을 차례로 얹어주세요. 현대인들의 입맛에 따라 여러가지 레시피로 다양하게 탄생하는 커피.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커피가 드시고 싶으신가요?